안녕하세요, 유진쌤입니다. 오늘은 군대 입대를 연기할 수 있는 방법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다수의 분들은 입대 연기가 필요한데 내가 필요한 이 사유가 병무청에서까지 인정해주는 사유는 아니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병무청에서 인정해주겠다고 한 사유 중 하나를 내 사유로 만들어서 그걸 토대로 입대 연기를 신청하게 되실 거예요. 오늘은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렇게 준비하는 과정 중에서 유의하셔야 하는 사항까지 꼼꼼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학사학위 취득 과정을 진행하고 있고 듣고 있는 수업 중에 오프라인 수업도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입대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가 연기 사유가 될 거고요. 이 이유를 토대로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선 몇 가지 조건에 만족이 되셔야 합니다. 먼저 나이 부분으로 보자면 한국 나이 28세 미만이셔야 하고요. 4년제 학위 취득 과정을 사유로 입대 연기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4년제 학위가 있으신 분들은 이 방법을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이렇게 입대 연기로 이용할 사유와 이를 사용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으로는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입대를 연기하기 위해 들어야 하는 수업을 수강 신청하게 되실 거고요. 이렇게 수강 신청이 완료되면 입학 처리가 돼서 교육원 측에서 주는 수강 신청 확인서와 재학증명서 등을 병무청에 제출해 주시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입대 날짜 최소 5일 전에는 병무청에 서류가 도착해야 한다는 점이니 이 점 꼭 참고해서 알아두세요. 그럼 이렇게 신청한 과목을 한 학기인 3개월 반 동안 들어주시게 될 텐데요. 보통적으로는 이렇게 한 번 연기를 하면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연기가 됩니다. 한 학기 동안 들을 수업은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과정 중에 있는 과제나 시험은 모두 개인 담당 멘토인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성적 관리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올라오는 수업은 기간에 맞춰서 꼭 들어주셔야 합니다. 3일까지 결석이 되면 점수 감점에서 마무리가 되겠지만 3일을 넘어가 4일까지 되면 과락이 나는데요. 과락이 나면 다음에 연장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중간에 연기가 취소될 수도 있고요. 실제로 이 점은 간과하시고 수업을 들으시다가 2년까지 연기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6개월밖에 연기를 하지 못한 채 입대하신 분도 계셨으니 점수 관리는 필수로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오늘 군대 입대를 연기할 수 있는 방법과 과정 중에서 유의해 주셔야 하는 사항까지 알려드렸는데요. 과정 중에서는 오프라인 수업도 필수이지만 이를 보다 수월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나는 상황이 상황인지라 오프라인 수업을 직접 참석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서 보실 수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 오프라인 수업은 가능한데 어디로 언제 출석을 해야 되고 교육원은 어디로 신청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문의 주세요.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